표, 그림, 공식 꼭 이것만, 이거 넣으라 해서 그것만 넣고 땡 치면 안 되고, 그걸 기본으로 해서 답안 구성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눈에 딱 띄게 하는 구성 방법이 뭔가, 소설책처럼 잘 쓸 것이냐, 중간중간에 그림도 넣고 공식도 넣고 표도 넣을 것이냐, 이런 개념으로 접근을 하시라는 거예요. 네. 자기 답안지에 그런 게 없고 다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소설식으로 써져 있다. 점수 나오기 힘들다는 거지. 같은 내용이더라도. 그런 부분을 가지고 어떻게 개선을 해서 1점이라도 더 얻을 것인가. 이런 쪽으로 접근을 하시라는 거예요. 이번에 우리 그 학원 합격하신 분, 지금 기술사 2개 가지고 계신 분인데, 이분은 답안 쓸 줄 알죠. 어떻게 써야 점수가 나온다는 거. 그리고 전기 쪽이나 본인한테 맞는 문제였대요. 문제 스타일이. 근데 여기 계신 분들은 굉장히 어려웠잖아요. 뭐, 아닌 말로 구라를 쳐도 근거 있게 구라를 쳐야 점수로 연결해야 되는데, 그냥 근거 없이 막 쓰기만 했다는 그런 내용들. 근데 그런 내용들이 이제 본인한테 잘 맞아 떨어진 거고, 또 한 두 사람 정도가 와서 잠깐 상담을 했었는데, 자기는 틀림없이 안 한 문제라고 썼는데 점수가 너무 잘 안 나왔대요. 자기 생각에 7점 정도, 10점짜리가 7점 정도 나올 거라 생각했는데 5점도 안 나왔나 봐요.
어, 그 답안이 틀렸다는
어? 그래서 이제 잘 물어봤죠. 물어봤더니 어떤 식으로 작성을 했느냐. 그래서 제가 이제 몇 가지 예를 들어서 말을 했더니, 이게 흐름이라는 게 있잖아요. 답안지. 만약에 뭐 소제목으로 개요, 그 다음에 원인 문제점 대책 이렇게 쓴다든가 그런 흐름이 있어야 되는데 그 흐름이 없어. 흐름이. 중간에 문제점, 원인 문제점 대책으로 가려면 그렇게 쭉 가야 되는데 원인 나왔다가 대책 나왔다가 아니 문제점 나왔다가 중간에 뭐 그림이 이상하게 막 들어갔다가 이게 전체적으로 들어가야 될 건 들어갔는데 이 흐름이라든가 순서 이런 게 막 뒤죽박죽 되니까 답안지가 깔끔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혹시 그런 식으로 작성되지 않았느냐 하니까 그렇게 작성이 됐대요. 그래서 자기는 매 시험 볼 때마다 그런 식으로 답안이 작성되는데 그럼 어떻게 개선을 해야 되느냐. 그래서 그걸 해줬죠. 시험 보기 전에 한 1분 정도 시간을 들여서 시험지에다가 어떻게 답안지 작성할 건지 순서를 적어라. 그 순서 적고 여기에 내가 어떤 그림 넣고 어떤 공식 넣을 것이다. 그거 가능하잖아요. 1분이면 충분해요.
자기가 모르는 문제는 그거 어차피 안 돼. 자기가 아는 문제는 그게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그걸 적어놓고 그걸 보면서 하나씩 하나씩 옮겨 적는다 생각하고 쓰면 돼요. 그러면 실수가 완전히 줄어들어. 그 다음에 들어가야 될 그림도 제 위치에 잘 들어가게 되고 들어가야 될 표도 제 위치에 잘 들어가게 돼요. 근데 그게 버릇이 안 돼 있잖아요. 시험 문제 보면 막 달라들어 그냥. 응? 그냥 문제 보면 차분하게 뭔가 고민해서 딱 어떻게 세팅할 것인가가 돼야 되는데 그냥 막 달라들어. 그냥 달라들고 나면은 나중에 중간 정도 쓰다가 아 이거 까먹었네? 아 이거 앞에 넣었으면 1점 플러스인데 이걸 까먹었어. 이제 고민하는 거야. 이걸 어디다 넣을까? 중간에 넣으면 이상해져 답안에. 근데 꼭 넣고 싶어. 그래서 억지로 넣어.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답이 틀어지죠. 응? 흐름이 깨지는 거죠. 완전 답안지. 넣게 넣는지 점수로 연결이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런 건. 그래서 미리 세팅을 자기가 완전히 세팅해서 컨트롤 C, 컨트롤 V 그 정도 되지 않는 한은 답안지에 그 시험지에 미리 어떻게 답안 쓸 건가를 미리 정해놓고 쓰시라니까요. 그래야 실수 줄이고 점수 1, 2점이라도 더 올릴 수 있어요. 근데 뭐 그게 무슨 소용이 있느냐, 무슨 필요 있느냐 이렇게 생각하실 분도 있는데 굉장히 그게 도움이 되거든요. 왜 제가 이런 말을 하겠어요? 저도 시험 문제만 보면 달라들었다니까. 점수가 50점대 초에서 안 올라가더라고. 그래서 어떻게 계산할까 하다가 그렇게 쓰는 사람이 있다고 하길래 저도 이제 그렇게 연습을 했죠. 근데 이제 그 당시에 우리 강 원장님이 기술사 시험 보면서 시험지에다가 그걸 적어놓고 시험을 본다고 막 뭐라고 하더라고. 어? 그게 뭐냐고 하면서 바로 써야지. 그래서 그냥 그 말 듣고 그냥 무시했어요. 시험은 내 시험이지. 내가 실수 줄이려고 쓰는 시험인데 뭘 굳이 남 눈에, 응? 남 눈에 보이는 게 뭐가 그렇게 중요해요. 자기 점수 올리는 게 중요하지. 그래서 저는 그렇게 해서 그렇게. 그게 효과가 있었어요. 그래서 실수를 많이 하신 분들은 그걸 꼭 생각을 하고 쓰세요. 왜 그러냐면 본인이 했던 거 그대로 문제가 안 나와요. 중간에 뭔가 끼워 넣어야 되는 문제들이 나온다고. 그러면 그걸 어디에 끼워 넣을 것인가 딱 잘 정리를 해서 끼워 넣기를 잘해야 매끄럽게 답안이 나오는데, 그냥 막 쓰다가 생각도 안 나는 거 막 쓰다가 이걸 끼워 넣으려고 하니 이게 잘 되겠냐고. 답안지 엉망 되는 거죠.